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새벽 기도의 자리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루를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며 시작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만 높이는 그런 우리의 삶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하나님께 맡겨드리오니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은혜로 우리를 덮어주셔서 이 새벽에 다시 한 번 더 결단하는, 다시 한 번 더 새 힘 얻고 회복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400면에 있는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성도님께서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함께 보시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처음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여러분은 어떠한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처음 만난 사람, 처음 가진 직장, 처음 하는 여행, 이 처음이라는 것은 언제나 특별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곤 합니다. 우리의 신앙에도 이 처음이 다 있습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그날, 처음 회개의 눈물 흘리던 그날, 그리고 처음으로 예수님 앞에 엎드려 기도했던 그 감격의 순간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다 있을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을 따라갔었고, 말씀을 읽는 그 시간조차 즐거웠고, 교회에 가는 것이 기다려졌으며, 작은 순종 하나에도 가슴이 뛰었던 그 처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익숙해진 우리의 신앙 속에서 어느새 뜨거웠던 그리고 순수했던 그 처음의 느낌은 사라지고 열심만 남아있는, 사랑이 식어버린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의 말씀은 에베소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죠. 에베소 교회는 굳건한 교회였습니다. 많은 수고와 인내가 있었고 진리를 지키기 위해서 분별하고 열심히 싸웠던 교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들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전해 주시죠. 너희에게 책망할 것이 있다. 너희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고 말입니다. 겉모습으로는 아무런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여전히 그들에게 예배가 있고 봉사가 있고 헌신이 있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외형이 아니라 중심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처음 사랑을 잃은 것, 그것은 주님의 눈에는 너무나도 큰 문제였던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사랑을 반드시 회복하라라고 오늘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혹시 나의 마음에도 주님을 향한 이 처음의 사랑이 식어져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새벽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그 사랑을 회복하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는 신앙의 열심보다 주님을 향한 사랑을 우리는 점검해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열심으로 생활했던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의 2절과 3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에베소서 교회는 수고와 인내 그리고 진리를 위해 분별함과 주의 이름을 위한 헌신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정말로 신앙적인 모범이 있는 교회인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도 잘 드리고 봉사도 충성되게 하고 말씀도 분별력 있게 잘 따르는 교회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그러한 교회를 향해서 책망하십니다. 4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 주님이 주의 깊게 보시는 시선입니다. 열심히 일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인 것이죠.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하고 아무리 많은 진리를 분별한다 해도 그 중심에는 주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져 버려 있다면 그것은 아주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부부가 함께 살아가지만 마음은 멀어져 있는 것과 같은 것이죠. 겉으로는 가정이 유지되고 있지만 사랑이 없다면 진짜 가정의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주님은 이러한 우리의 형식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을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그 감격과 눈물을 흘렸는 그때, 기도할 때마다 느껴졌던 주님의 위로하심이, 말씀이 나에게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오던 그때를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회복시켜야 합니다. 혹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의무만 그리고 습관만 남아있는 신앙생활로 변질되어 있진 않습니까? 우리가 다시 이 말씀 앞에서 깨어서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그 처음 사랑을 얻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그 사랑의 회복이 다시 주님을 향한 열정과 사모함으로 우리의 삶에 가득 나타나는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이 처음 사랑을 회복하려면 기억하고 회개해야 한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해줍니다. 주님은 단순히 책망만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길도 함께 열어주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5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의 상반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길이 분명하게 제시되고 있습니다. 생각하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나의 삶을 돌아보아 그 안에 하나님의 향한 그 사랑이 얼마나 식어졌는지, 어디서부터 식어졌는지 깨닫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의 말씀과 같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는 것, 그 사랑을 회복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라는 것이죠. 먼저 생각하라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신앙이 언제부터 식어졌는지, 언제부터 우리의 기도가 힘이 빠지고 말씀에 감동이 되지 않았는지 돌아보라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천천히 조금씩 사라지는 것, 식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돌아와야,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중심, 나의 태도, 그 나의 열정들을 얼마나 하나님께 쏟고 있는지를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죠. 그 사랑이 식었음을 발견한 다음에는 우리가 해야 할 행동은 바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잃은 것은 단순한 감정의 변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할 죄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사랑의 관계가 깨어졌다라는 것은 곧 우리의 예배의 중심, 신앙의 삶이 무너졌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저 사랑이 식었다는 것이 나의 생각이 변하고 삶이 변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멀어져 있고 내가 주님께 돌아가야 하기를 힘써야 함을 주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처음 행위를 가지라라고 오늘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처음 사랑을 품었던 그 행동을 다시 하라라는 것이죠. 말씀을 사모하고 그리고 밤새 기도하고 작은 것이지만 기쁨으로 섬기는 그 순종의 삶을 다시 걸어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끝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다라는 말을 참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책망으로 끝내지 않고 우리에게 다시 사랑을 회복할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사랑하고 다시 순종하고 다시 기도하고 다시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분이시죠. 우리가 모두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나의 처음을 기억하고 회개하며 다시 그 사랑의 걸음을 날마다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사랑을 회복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십니까? 마지막 셋째로 처음 사랑을 회복한 자에게 하나님은 생명의 상을 약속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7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단순히 사랑을 회복하라 라고 명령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회복한 자에게 주실 축복도 약속해 주십니다. 여기서 이기는 자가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에 근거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처음 사랑을 회복한 자, 회개하고 돌이킨 자, 다시금 나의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돌린 자일 것입니다. 주님은 그러한 자에게 생명나무의 열매, 곧 영원한 생명과 기쁨을 약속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가 됩니까? 하나님, 우리가 실패했을 그때에도 그 자리에서 끝내시는 분이 아니라 사랑이 식어졌을지라도 다시 타오를 수 있도록, 순종을 잃어버렸을 때에도 다시 순종하며 걸을 수 있도록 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때 그 끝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상급이 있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단순한 미래의 소망이 아니죠. 지금 이 땅에서 그 생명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을 읽고 감동이 회복되고, 기도할 때 눈물이 회복되고, 예배할 때 기쁨이 회복될 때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열매를 얻은 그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라고 말입니다. 주님의 음성은 늘 우리의 말씀 속에 있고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향한 길을 언제나 열어줍니다. 오늘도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면서 다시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과 기쁨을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게 주신 말씀은 단순히 교회를 향한 말씀이 아닙니다. 지금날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말씀인 것이죠. 신앙의 열심은 있지만 주님을 향한 마음이 식어진, 그 사랑에 식어진 마음을 향해서 예배와 기도에 그것이 익숙해져 버린 오늘날의 우리의 삶을 가운데 주님의 사랑을 다시 회복하고 그 뜨거움으로 나아가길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를 그러한 사랑이 식어졌음을 책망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다시 사랑의 자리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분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신앙 생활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하고 돌아보아 그 처음 사랑을 회복하며 다시금 하나님과의 긴밀한 그 깊은 사랑의 관계를 회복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